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말의 구조 제10강 피동과 사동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동과 사동입니다. 그러니까 피동이라는 것은 동작을 받는 거죠. 동작을 받는 거. 사동은 동작을 시키는 거죠. 자, 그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피동이라고 하는 걸 영어로는 패시브라고 하죠. 수동적이다라고 하고요. 이것은 그 10.1.1에 나오죠. 태. 이 태는 이제 보이스라고 하는데, 보이스는 목소리라는 뜻이 아니고 이제 태, 모양 이런 뜻이 있습니다. 사전 찾아보시면 꼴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보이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 피동이라는 것은 능동에 반대되는 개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1번 예문에 보면 모기가 아이를 물었다. 이건 능동이죠. 2번에 아기가 모기한테 물렸다는 것은 피동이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능동주라고 하는 것을 문장의 주어로 삼아서 주어가 하는 행위를 나타내는 범주가 능동이라는 거죠. 피동은 동작주의 동작이 미치는 그런 것을 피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동은 그 2번 예문에 보면 나오죠. 2번 예문에 보면 피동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거기 보면 잡다, 잡히다, 여기 다 동그라미 있어요. 덮이다, 쫓기다, 몰리다, 이런 게 다 이제 피동의 의미로 쓰인 거죠. 자, 10.1.2의 피동문의 특징으로 가보면, 피동문은 이제 그 둘째 줄 나오죠. 첫째, 능동문의 목적어 명사구가 피동문의 주어 명사구로 대응된다. 둘째, 능동문의 주어 명사구는 피동문에서 에, 에게, 뭐뭐에 의하여 등을 가진다. 셋째, 능동문의 서술어가 피동문에서는 이실, 이기와 같은 접미사를 가진다. 그러니까 뭐 그걸 잘 모르시더라도 예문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거기 보면 3번의 예문에 보시면 모기가 아이를 물었다 이렇게 나왔죠. 모기가 아이를 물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능동의 의미로 쓰인 건데, 아이가 모기한테 물린 것이 피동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피동문에는 목적어가 필요 없는 거죠. 목적어 X. 그렇죠? 사동문은 이제 사동문 시키는 거에는 목적어가 필요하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그런 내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이제 보면 그 마지막 단락에 보면 능동문과 피동문은 진리 조건이 동일하다. 밑줄 쳐놓으세요. 능동문과 피동문은 진리 조건이 동일하다. 이게 또 아주 중요하죠. 그렇죠? 고양이가 쥐를 잡았다? 이거나 쥐가 고양이에게 잡혔다? 이거나 진리 조건 동일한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논항과 목적어 논항. 이 논항이라는 것도 저번 강의에 나왔지만 이 서술어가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성분이죠. 이걸 논항이라고 합니다. 철수가 영희의 손을 잡는다. 4번에 나오는 예문에 나오죠. 그러니까 철수가, 이건 동작주죠. 철수는. 그 다음에 영희의, 그러면 영희, 그러니까 대상이죠. 손을 잡는다. 잡는 건 능동이죠. 그런 이야기를 쓰는 거죠. 이 동작 철수가는 동작의 주체. 영희의 그 손, 이거는 뭐예요? 대상. 잡는다는 것은 능동사. 그래서 이것은 이제 철수는 이제 플러스 유정성, 유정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대상은 플러스 구상성이라고 나왔죠. 잡혀지는 거. 그리고 능동사라고 이제 볼 수 있겠다는 거죠. 이걸 반대로 이제 하면 영희의 손이, 영희의 뭡니까? 손이 철수에게 잡히겠죠. 그럼 영희의 손은 뭐가 돼요? 대상이 되는 거고, 철수는 동작주가 되겠죠. 잡히는 것은 피동사가 되겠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6번에 보면 이제 눈이 온 세상을 덮었다라는 그 예문이 나오죠. 6번에 보시면. 자, 눈이 온 세상을 덮었쓰는 거니까 덮는 동작이 연상이 되겠죠. 덮었다니까. 근데 온 세상이 눈에 덮였다지, 덮였다. 자, 이럴 때는 이제 그 피동의 의미로 쓰였다는 거죠. 덮은 것은 능동의 의미고요. 자, 그 다음에 7번에 이제 예문에 보시면 갑자기 날씨가 풀렸다, 시내가 복잡해서 오는데 1시간이나 걸렸다, 이런 것은 능동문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능동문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 만들어낼 수 X라고 쓰면 되겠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것은 능동문을 상정하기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 날씨가 바뀌거나 시간이 흐르는 행위, 이런 건 자연적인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인위적인 행위에 밖에 있다는 겁니다. 자, 8번의 예문에 보면 모든 아이가 사과 한 개를 먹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모든 아이가 각각 사과 한 개를 먹었다도 되고요. 사과 한 개를 이제 모든 아이가 이렇게 나눠서 먹었다는 뜻도 돼요. 근데 사과 한 개가 만약 이걸 수동태로 하면, 피동으로 하면 사과 한 개가 모든 아이에게 먹혔다는 것은 이건 정말 사과 한 개를 가지고 다 나눠서 모든 아이가 먹었다는 의미로 쓰인다는 거죠. 자, 피동문의 유형이 나왔는데 피동사에 의한 피동문. 우리가 이제 피동문을 공부하실 때에는 이제 이걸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희리기 우구추라는 게 있어요. 이희, 리기, 우구추에가 있는데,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사동사입니다. 사동사, 시키는 동사. 근데 이 중에서 이희, 리기를 피동사라고 그래요. 당하는 거. 이 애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적인 게 없애다예요. 없애다. 써보세요. 원래는 없다인데 애를 붙여서 이제 그 사동의 의미로 쓰인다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피동사는 이제 뭐뭐 해진다라는 의미로 이제 쓰이는 거죠. 그래서 뭐 그 읽다 이러면 읽히다 이런 거, 잘 읽어진다는 거죠. 뭐 또 개다 하면 개이다 이런 거, 이가 붙었죠. 그 다음에 감다 하면 감기다 이런 거. 그 다음에 그 듣다 하면 들리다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다 피동의 의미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이는데 13번 예문에서 이제 그 위에 우리말의 능동사 중에는 짝이 되는 피동사가 없는 것들이 더 많다. 즉 타동사임에도 불구하고 이희, 리기, 내 접미사를 취할 수 없는 동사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동 접미사를 취하지 못하는 게 피하다 이런 걸 뭐 피해지다 이렇게 쓸 수 없죠. 그러니까 피동 접미사니까 피해지다는 쓸 수는 있겠지만 이제 이희, 리기 이런 걸 쓸 수가 없겠죠. 기록하다는 뭐 기록되다 이런 식으로 쓰겠죠. 연구하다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그 뭔가 하다가 결합된 동사는 피동 접미사가 안 된다는 거죠. 또 이거는 수여동사죠. B는 주다, 받다, 드리다, 바치다 수여동사. 이것도 안 되고. 그다음 C는 얻다, 잃다, 찾다, 돕다. 이거는 이제 수혜동사죠. 혜택을 받는 거. 이런 거죠. 그 다음에 D는 알다, 모르다, 배우다, 바라다, 느끼다는 이거 뭡니까? 심리작용이죠. 심리작용.
만나다, 닮다, 싸우다는 이건 대칭동사죠. 이 대칭동사라는 것은 누군가와 만나는 거잖아요. 누군가를 닮고 누군가와 싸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F번은 그 만지다, 때리다, 던지다, 지키다, 갈기다 이런 것들이 있죠. 이건 이제 어간이 2로 다 끝나는 거죠. 만지다 이런 거. 세우다, 밝히다, 높이다, 알리다 이런 거는 사동사죠. 시키는 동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4번의 예문에 보면 종이 울다, 종이 울리다, 새들이 나는구나, 꽃잎이 바람에 날리는구나 이렇게 있는데 14와 15를 보면 울리다, 날리다 이런 게 다 자동사인 울다와 날다에서 파생된 것처럼 보인다. 원래 이제 울다가 있고 날다가 있으니까 자동사가 피동사를 파생하지 않는 점에서 14b, 15b는 아주 그 특이한 형태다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 울다, 날다 이런 것 자체가 이 자체가 자동사예요. 자동사. 그렇죠? 근데 이 자동사인데 이 자동사가 이제 피동사를 그 파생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 자체로 쓰이는데 여기에 다시 리다가 붙었다는 거예요. 이것도 날다가 자동사인데 날 리다라고 썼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면 16번에 철수가 종을 울린다. 종을 하면 울리다가 되겠죠. 꽃잎을 하면 날리다가 되는 거. 이럴 때는 다 이제 날게 만드는 어떤 사동의 의미로 쓰인 거죠. 그 다음에 어지다 이런 게 다 피동의 의미죠. 2번에 뭐뭐 어지다에 의한 피동문. 그러니까 이 자체가 피동의 의미죠. 언제 만들어졌을까? 느껴질 거야. 알려졌다 이런 거. 이런 걸 써놨습니다. 그 다음에 21번에서는 이제 뭐뭐 어지다. 아무리 울려고 해도 잘 울어지지 않는다. 졸업을 하고 나니까 선생님 댁에 가지지 않는다. 이런 예문을 써놨죠. 22번은 이제 넓어졌다. 이런 것들은 이제 뭐랄까요. 이런 것들은 변화의 의미로 이제 쓰인 거죠. 22번 같은 경우는 어떤 상태의 변화. 상태의 변화. 길이 넓어졌다. 상태의 변화죠. 환해졌다. 하늘이 상태의 변화죠. 그런 얘기를 써놓은 겁니다. 23번은 나는 그 얘기가 통 믿기지 않는다. 믿어지지 않는다. 이런 의미로 쓰였죠. 그러니까 믿기지 않는다나 믿어지지 않는다 이런 것들은 이제 다 같은 맥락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요사이 논문이 잘 쓰이니라는 것보다는 써지니가 낫다는 거죠. 쓰이니라는 자체가 뭐 이상하진 않는데 써지니라고 하는 것이 좀 더 문맥적으로는 맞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25, 26번 이거는 이제 저절로 막혔다. 굴뚝이 막힌 거는 인위적인 게 아니라 저절로 막힌 거죠. 그럴 때는 막히다를 쓰는데 굴뚝이 누군가에 의해서 고의적으로 이럴 때는 막아졌다. 고의적으로는 막혔다가 아니라 막아졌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27번에서는 남에게 어떻게 보이느냐도 매우 중요한 문제야. 이렇게 보여지느냐, 보여진다, 잊혀진다, 그 다음에 옷이 찢겨진다 이런 거 다 피동이죠. 그 다음에 이제 되다라는 것도 들어가죠. 예를 들어서 이 다리를 언제 복구되나요? 뭐 많이 연구되었다 이런 것도 되고요. 또 받다 당하다. 며느리를 구박한다면 구박받는다, 구박당한다. 존경한다, 존경받는다. 가게 하였다, 가게 되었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피동문의 제약 같은 경우는 33번에 나오죠. 철수가 소설책을 읽는다는 되는데 소설책이 철수에게 읽힌다는 좀 말이 이상하다는 거죠. 철수가 밥을 먹는다는 되는데 밥이 철수에게 먹힌다 이상하죠. 철수가 문고리를 잡았다는 되는데 문고리가 철수에게 잡혔다는 것은 뭐 이걸 이제 틀렸다라고 비문 표시라고 할 수는 없지만 조금 세모 표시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이야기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107, 그래서 이제 그 36번 같은 경우는 이제 선생님이 이 학생들을 가르친다, 주민들이 불우한 이웃을 돕는다 이런 거. 그러니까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르쳐진다, 도와진다 이런데 이런 것들이 이제 피동문이 이제 그 있으면서 능동문은 이제 잘 쓰이지 않는 경우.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능동문으로 쓰이는 거죠. 돕는다, 묻는다, 공부한다, 뭐 공부해진다 이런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죽인다는데 죽여진다 이런 것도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다 피동문보다는 능동문으로 이 지금 36번과 37번은 다 능동의 의미로 이제 쓰이는 것이 좋다는 의미죠. 근데 38번으로 가면 이거는 이제 뭡니까? 피동문에 쓰는 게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문을 열었다 이상하죠? 문이 바람에 열렸다. 피동으로 쓰인 거죠. 두려움이 사람들을 휩쌌다 이상하죠? 사람들은 두려움에 휩싸였다. 요즘 일이 철수를 쫓는다? 이거 이상하죠? 철수는 일에 쫓긴다가 된다는 거죠. 자, 41번은 능동문을 상정하기 어려울 정도로 피동문 쪽으로 쓰이는 거. 감기에 걸렸다, 날씨가 풀렸다, 뭐 입장에 놓였다, 눈에 밟힌다, 얼굴이 한풀 꺾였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떤 그 자연적인 어떤 현상 같은 데서 많이 쓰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42번에서는 이제 이렇게 많이 쓰이는 표현들을 나온 거니까 그냥 보시면 되겠죠. 기가 막히다, 눈이 뒤집히다, 말이 안 먹히다, 법에 걸리다, 일이 밀리다, 차가 밀리다 등등등, 손에 못이 베끼다. 사동은 시키는 거를 이제 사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43번의 예문을 보시면 43번에 철수가 밥을 먹는다. 어머니가 철수에게 밥을 먹인다. 그럼 이제 어머니가라는 게 나왔지 않습니까? 이 어머니가가 결국 이게 뭐예요? 사동주죠. 동작을 시키는 주체라는 거죠. 사동주라는 것은 동작을 시키는 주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다음에 이제 사동문의 유형 같은 경우는 이제 있는데, 거기에 보면 그 네 번째 줄에, 다섯째 줄에 어간이, 거기 밑줄 좀 치세요. 모음 2로 끝나는 동사, 주다, 받다 같은 수여 동사, 만나다, 닮다, 싸우다 같은 대칭 동사, 원마하다 동사는 피동과 마찬가지로 사동사로 파생될 수가 없다. 이렇게 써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넘기면 이제 어떤 걸 취하느냐. 그래서 먹다, 먹이다 이런 거, 이를 취하는 거, 희를 취하는 것도 있죠. 업히다, 뭐 이런 거, 간지럽히다 이런 거 다 사동이죠. 그런 것들이 쭉 나오니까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이제 정리를 좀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가서 52번의 예문을 보세요. 거기 보면 이제 주동 사동의 관계가 성립이 52번, 53번, 주동 사동의 관계. 옷이 젖다. 자, 옷이 젖다. 그 다음에 아이가 물에 옷을 적셨다. 이건 이제 옷이 젖다는 것은 이제 그 뭡니까? 주동의 의미고, 아이가 물에 옷을 적셨다? 젖게 했다는 거죠. 적게 한 거니까 사동이 되겠죠. 파도가 일었다, 바람이 일었다는 것은 이제 주동이 되겠고, 그 다음에 포세이돈이 파도를, 바람을 일으킨다는 거죠. 일게 하는 거니까 이건 당연히 사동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멋먹게 하다 이것이 나오는데 시키다죠. 먹인다. 자, 이게 짧게 나온 것은 이걸 단형사동이라고 그래요. 먹이다. 단형사동. 먹게 하다, 장형사동. 보이다, 단형사동. 보게 하다, 장형사동. 자, 56번의 예문을 보면 형이 동생에게 심부름을 시킨다. 형이 동생에게 심부름을 시켰다. 이렇게 나오면 이 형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이게 이제 사동주죠. 동작을 시키는 거. 동생에게라고 하는 게 피사동주죠. 심부름을 시켰다는 게 일종의 피사동 사건이죠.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단형사동문과 장형사동문이 나왔는데 이것은 이제 57번의 예문을 좀 보면 설명드리겠습니다. 57번. 거기 보면 이제 어머니가 아이에게 아이를 옷을 입혔다는데요. 근데 아이가 옷을 입혔다 안 되죠. 어머니가 아이에게 아이를 아이가 옷을 입게 했다. 그러니까 입혔다는 것은 이제 아이가 이런 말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가 옷을 입게 했다 할 때는 이제 가를 쓸 수 있다는 얘기겠죠. 58번에서는 어른이 아이를 웃기신다. 그 다음에 아버님이 할아버님을 웃으시게 하신다. 여기 보면 시란 말이 있고 하신다에 또 시가 있죠. 두 번 존칭의 표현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형이 동생을 웃기신다. 이거는 이제 웃기신다밖에 안 되죠. 58번에. 그런데 그 웃기신다밖에 안 되는데 58번은 그 A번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B번 같은 경우는 웃게 하신다에 만약에 그러면 여기에는 여러 가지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웃게도 하신다, 웃게만 하신다, 웃게조차 하신다, 이런 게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60번에 보면 동생이 형을 살렸다 이렇게 하면 토요일에 동생이 일요일에 형을 살렸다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토요일에 동생이 일요일에 그 형을 살게 하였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경우 살게 하였다라는 것은 장형동사죠. 장형. 길게 써졌다는 거니까 이런 것은 이제 말이 돼요. 그래서 뒤에 보면 60P는 비문법적이다 나왔죠. 그렇죠. 지금 말한 관련 동사가 하나인데 사동사건과 피동사건의 시간을 분리했다는 거죠. 분리를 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하나는 살리고 그 살림을 당하고 이런 이제 이야기할 때 토요일에 동생이 일요일에 형을 살게 하였다 이런 경우는 뭡니까? 이거는 이제 문법적인데 두 동사가 관련 시간을 나누어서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두 동사가 이 살게 하였다는 게 그러니까 나눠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관련된 시간을 뭐 그런 이야기겠죠. 그다음에 61번에서는 철수가 영희를 죽였다. 말이 되죠? 철수가 영수를 죽겠다도 말이 돼요. 그런데 철수가 영수를 죽였으나 영수는 죽지 않았다. 말이 안 되죠. 영수가 불사신이면 안 죽지만 철수가 영수를 죽게 했으나 죽지 않았다. 이거는 이제 죽게 했다는 거예요. 죽였다는 의미보다 이거는 이제 뭐 벼랑이 있는데 막 쫓아가요. 그래서 이제 철수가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이제 죽은 줄 알고 갔어요. 그런데 뭐 나뭇가지에 걸렸다든가 강에 빠졌는데 누가 구해줬다든가 이렇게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예문이겠죠.
동생이 63번 손가락을 물어 형을 살렸다. 동생이 손가락을 물어 형이 살게 했다. 말 되죠? 어머니가 아이에게 숟가락으로 밥을 먹인다. 어머니가 아이에게 숟가락으로 밥을 먹게 한다. 다 같은 의미죠. 자, 그 다음에 66번의 예문에 보면 어머니가 아이에게 책을 못 읽혔다나 못 읽겠다도 같은 예문이에요. 그런데 67번의 예문을 보면 67번을 보겠습니다. 어머니가 2달 된 아이에게 옷을 입혔다. 이건 말이 되죠. 옷을 입혔다는 것은 어머니가 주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머니가 2달 된 아이에게 옷을 입게 하였다. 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2달 된 아이가 옷을 입을 수가 없잖아요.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일이니까. 그래서 이거는 의미적으로 틀린다는 거고요. 철수가 영희를 웃겼다. 선생님이 학생들의 책을 읽혔다. 다 해석이 되겠죠. 자, 문제 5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피동에 대한 설명 중 바르지 않은 것은인데, 자, 여기 3번에 보면 능동문과 피동문은 진리 조건이 다른 것이 아니라 같은 것이라고 고치셔야 됩니다. 진리 조건이 같아야지. 예를 들어서 고양이가 쥐를 잡는다, 쥐는 고양이에게 잡힌다. 같은 거죠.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다 같다는 거죠. 맞다는 거죠. 능동문은 서술어가 타동사인 타동문이지만 타동사문이지만 피동문은 서술어가 자동사인 자동사문이다. 피동문은 피동작 뒤에 초점이 놓이게 되어 탈동작성을 특징으로 하는 문장이다. 능동문과 피동문의 서술어와 논항은 선택제약을 같이 한다. 다 맞는 거고요. 피동접미사를 취하지 못하는 게 1번이죠. 기록하다는 것은 이희리기 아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런 게 안 되죠. 기록되다가 되는 거니까. 이게 안 되고, 얽매다 같은 경우는 뭡니까? 얽매이다가 되겠죠. 이다. 붙잡 같은 경우는 뭐예요? 붙잡 피다가 되겠죠. 끊다 같은 경우는 끊기다가 되겠죠. 자, 3번에서는 피동의 의미보다 상태의 변화, 이건 아까 이야기했죠. 넓어졌다라고. 상태. 바람 때문에 문이 꽝 닫혔다는 닫히었다죠. 닫히었다. 그 다음에 모기한테 물렸다는 물리었다죠. 노랫소리가 들린다죠. 들리다죠. 그래서 여기 히라든가 리라든가 리가 들어가겠죠. 사동에 대한 다음의 설명 중 올바른 것은 그랬는데, 여기 3번에 보면 장형사동의 경우 선어말어미 의시를 통해 타동주와 피사동주 모두를 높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시를 붙여가지고 그런 것을 이제 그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님이 할아버님을 웃으시게 하신다, 이런 것이 대표적인 얘기겠죠.
자, 피동사이면서 사동사는 안기다죠. 안기다. 그러니까 안기다라는 것은 안게 하다, 이렇게 안게 하다라고 할 수도 있고 안겨진다는 의미로도 쓰이겠죠. 그래서 다들 알리다라는 것은 이제 알게 하는 거니까 사동이죠. 묻히다는 것은 피동이죠. 묻혔다. 괴롭히는 것은 딴 사람을 괴롭게 하는 거니까 뭡니까? 이것은 사동이죠. 알리다 사동, 묻히다 피동, 괴롭히다 사동인데 안기다는 그 피동과 사동의 의미를 같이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그 피동과 사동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